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서 참 소중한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고난을 당했을 때 모세라는 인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하셨던 놀라운 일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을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인간을 사랑하셔서 가장 큰 선물을 주셨는데 그 선물은 바로 자유입니다. 이 자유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한국에도 선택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그 길은 절대로 쉽거나 아니면은 그 길은 타협을 할 수 없는 길입니다. 자유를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해야만 가는 길입니다. 많은 반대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아름다운 자유를 수호할 수 있는 귀한 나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그걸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라는 인물이 큰 인물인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승만 박사를 통하여 큰 역사적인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그냥 우리 세대에서 잊혀져가는 역사로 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라고 있는 2세들, 3세들, 또 4세들까지 대대손손 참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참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세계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았던 이승만 박사처럼 우리 2세, 3세들도 참으로 제2, 제3, 제4의 이승만 박사 같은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유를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영적 또한 세계적인 정치적 지도자가 나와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을 위하여 참으로 이렇게 1불씩 헌금을 모아서 참 이렇게 헌답을 하여 아름다운 기념관을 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뜻 있으신 여러분께서는 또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은 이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 잘 감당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